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금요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 이백팔십구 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찬송 올려드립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휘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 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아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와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 그리스도인들은 사랑 안에서 행해야 합니다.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이 바로 성도요 신자의 삶이라고 말하고 있지요. 그래 특별히 빛의 자녀로 사랑 안에서 예수 안에서 살아갈 때에 무엇보다도 지혜 있는 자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지혜 있다. 잠언 말씀에 의하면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로운 자로 하나님 앞에 살아드려야 합니다. 이 지혜 있는 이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드릴 때에 우리는 오늘 주신 말씀 십육 절을 보면 세월을 아껴야 합니다. 이 악한 세대에 시간을 잘못된 데, 악한 데, 헛된 일에 쏟아 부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 가장 우선적인 것에 시간을 먼저 할당하고 그 일에 집중적으로 투자해야 한다라는 시간 관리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지요. 때가 악하기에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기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시간을 잘 관리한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재물을 잘 관리해야 되고 우리의 삶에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 이 행동 관리도 잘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지혜롭게 시간을 관리하는 것이다. 무엇보다도요, 열심히 해야 될 것, 우선순위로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구별하고 거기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우리에게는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관계를 날마다 매 순간 쌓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작은 것 같지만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 먼저 나아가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우리가 필요한 것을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작은 것 같지만 우리의 삶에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시간을 집중해야 할 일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일에 집중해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우리가 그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전하고 나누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먼저 구하는 삶을 살아드려야 된다. 이게 우리가 마음 먹어서 되는 것이 아니지요. 우리가 결단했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열심을 가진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지혜롭게 하시는 것은 지혜의 영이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하는 것이지요.
성령님의 세밀한 음성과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이것이 가능하다. 시간을 아끼고 세월을 잘 평가하고 판단해서 필요한 것, 우선적으로 중요한 일에 그것을 시간과 노력을 쏟는 것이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충만함으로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악한 세상에서 세상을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 중에 하나가 지혜롭게 시간을 잘 관리하는 것이다. 그래야 어리석은 자로 살지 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에 그것을 이렇게 말하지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전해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분별해서 이해하고 그것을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가를 구별하고 그것을 지혜 있게 그 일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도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이 우리가 똑똑하다고 지식이 많다고 인생의 경험이 많다고 되는 것이지 아니지요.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아는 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영이시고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그것을 가장 잘 아시니 오늘 주신 말씀은 십팔 절에 그렇게 말하지요. 세상의 원리와 방법에 취하지 말고 육체적으로 술에 취하지 말고 우리의 새술이 되신 성령님으로 충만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롭게 사는 것, 시간을 아끼는 것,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지요. 우리 한국 성경에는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오직 주의 뜻, 그 다음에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라 해서 이 오직이라는 세 단어가, 오직이라는 이, 이 단어가 지혜와 시, 주의 뜻과 성령 충만을 이렇게 연결하고 있다라는 거죠. 지혜로운 삶, 시간을 아끼는 삶, 주의 뜻을 분별하는 삶은 바로 성령의 충만함과 직결되어져 있기에 무엇보다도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드리는 것이 시간을 아끼고 지혜로운 삶, 지혜롭게 주의 뜻을 분별하는 일과 직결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나타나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기도와 시와 찬송과 노래로 서로 화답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교제, 아까 말씀드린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말하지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시, 또 노래, 찬송, 또 고백, 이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함으로 하나님과의 깊은 날마다의 계속되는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확인하고 누리는 작업이지요. 이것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예배라고 말할 수 있지요. 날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만남과 교제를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진정한 고백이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와 온 마음으로 예배하고 교제할 때에 그것이 우리 안에 풍성하게 우리는 우리의 몸된 교회에 지체된 성도들과도 그렇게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로 말미암아 성도들 간에도 서로 시와 찬송과 고백과 간증과 기도와 찬양으로 서로 화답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예배하고 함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누리고 교제하고 친교함으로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기쁘게 감당하면서 서로 격려하고 위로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삶에 가장 먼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고, 성령 충만할 때에 성령 충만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들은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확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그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과 다른 성도들과의 만남 가운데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기쁨으로 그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성령 충만한 가운데 우리에게 나타나는 모습은 어떤 것이면 모든 일, 모든 상황, 모든 어려움과 아픔 가운데, 즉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우리가 원하고 좋아하고 기뻐하는 일이 일어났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의도하심이 있습니다. 내가 어렵고 힘든 일, 고난과 박해를 당하는 것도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잘 몰라도 하나님 손 안에 있으니, 하나님 뜻 안에 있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 개인 생활들, 또 우리에게 일어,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원치 않고 바라지 않으면 우리는 그때마다 원망하고 싶고 불평하고 싶고 누군가 탓을 하고 싶고 그것이 하나님일 수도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곤 하지요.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러십니까? 라고 하는데 오늘 주신 말씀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은 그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항상 범사에 감사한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도 많은 일들을 우리가 만나요. 그때마다 하나님, 이거 제가 이해하지 못합니다. 제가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범사에 하나님 항상 감사하라고 말씀하셨으니 감사합니다. 감사하다고 고백하고 기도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뜻이 무엇인지 성령님을 통해서 가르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라고 기대하고 나아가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뜻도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감사할 수 없었는데 감사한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을 확신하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찬송과 예배와 감사를 올려드린다면 우리는 주의 자녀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서로 간에도 피차 복종하고 사랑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에 내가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 되지 못했던 형제 자매들 가운데 서로 먼저 사랑하고 서로 먼저 섬기고 서로 피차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복종할 수 있게 된다. 서로 섬기는 것이 그로 인해서 가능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주신 말씀은 우리에게 짧지만 아주 강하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시간, 시간 관리를 지혜롭게 해라. 지혜롭게 한다라는 것은 먼저 해야 될 것을 먼저 시간을 할애하라는 것입니다. 그 예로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성도들과도 서로 먼저 사랑하고 서로 먼저 섬기고 서로 먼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복종하는 일을 살아드리는 것이 맞다. 근데 그것이 우리의 힘과 결단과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가능하다라고 말씀하니 우리는 오늘도 성령의 임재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심을 간구하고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드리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의 뜻을 가장 잘 아는 분은 내가 아니라 바로 성령 하나님이요 지혜의 영이신 성령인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오늘도 성령의 임재하심과 충만함을 간구하고 믿음의 발걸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때가 악합니다. 세월을 아끼고 시간을 잘 관리하고 먼저 해야 될 것에 먼저 시간을 할애하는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일들이 우리의 힘으로 노력과 열심으로 되지 않고 성령님께 모든 권한과 주도권을 맡기오니 성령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원하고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원하는 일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서 살아드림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일을 믿고 기대하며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